트럼프 행정부에서 첫 한인 여성 대사 후보로까지 거론됐던 미나 장이 학력과 경력 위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뉴욕 지하철 단속반이 과잉 단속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실시되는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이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운 날씨 때문에 차량 공회전을 오래 하면 벌금을 물을 수도 있습니다. 어제 뉴욕 한인회 3차 정기이사회가 열렸습니다. 나이키를 더 이상 아마존에서 구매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디즈니 스트리밍 출시 첫날부터 오류가 있었습니다. 지난 1년간 7만 명에 달하는 불법 이민자 자녀들이 구금시설에 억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자금, 결혼자금, 노후자금 준비. 뉴 밀레니엄 뱅크가 알뜰한 적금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3년 만기 적금 연이율 무려 2.65%, 무려 2.65%. 뉴 밀레니엄 뱅크와 함께 미래를 준비하세요.
FDIC member and equal housing lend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전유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첫 한인 여성 대사 후보로까지 거론됐던 미나장이 학력과 경력 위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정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나 장은 올해 초 필리핀 대사로 고려됐던 인물로 올해 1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원조기구 국제개발처 부처장으로 직접 지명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외교 경력 없이 필리핀 대사 내정설이 나올 만큼 트럼프 행정부에 촉망받는 인물이었습니다. 문제가 된 것은 미나장의 학력이 위조됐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부터입니다. 장 씨는 이력서에 자신을 하버드대 경영대학원 졸업생으로 소개했지만 대학교 측 확인 결과 7주짜리 단기 교육 과정을 수료했을 뿐 정식 학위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육군대학원 졸업생으로 소개됐지만 나흘짜리 국가안보 세미나에만 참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의 실제 학력은 기독교 선교단체가 운영하는 비인가 교육기관인 열방대학 졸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타임지 표지에 자기 얼굴이 나왔다고 주장했지만 위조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유엔 패널에서 일했다는 약력도 뒷받침할 기록이 전혀 없으며 그가 패널로 참여한 적이 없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미나장은 아이티, 소말리아를 포함한 40여 개의 나라에서 원조, 개발 지원 정책 연구를 하는 링킹 더 월드의 대표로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링킹 더 월드는 수십 개국 오지에 학교를 짓고 재난국가의 인명을 구한 것으로 알려진 비영리 국제구호단체입니다. 그러나 세금 신고서 분석 결과 해외에서 예산을 쓴 내역이 없고 해외 체류 직원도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드러나 이 단체가 주도적으로 벌였다던 해외 구호 활동의 사실 여부 또한 불확실해졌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트럼프 행정부가 인사 검증을 느슨하게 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상당합니다. 아직 미 국무부와 미나장은 이 논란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KBTV 뉴스 박정우입니다.
무임승차를 단속하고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늘린 뉴욕 지하철 단속반이 과잉 단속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지난 8일 브루클린의 한 지하철역에서 추로스를 팔던 중년 여성 4명이 노점 카트를 뺏기고 수갑을 찬 채로 경찰들에게 끌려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장면은 촬영돼서 SNS에 퍼지며 경찰들의 무리한 단속이 공권력 남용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유사한 사건이 11일에 발생하면서 여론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해당 사건을 접한 사람들은 뉴욕 경찰이 엄중 단속하려던 대상이 추로스 판매 노점상이었냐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논란이 불거지자 뉴욕 경찰은 지하철에서 불법으로 음식을 파는 상인들에 대한 민원은 수차례 있었다며 구두 경고와 소환장을 보냈지만 철수 요청에 응하지 않아 수갑을 채울 수밖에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럼에도 과잉 진압에 대한 사람들의 분노는 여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실시되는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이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세한 내용 박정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 총영사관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하는 국외부재자 신고를 오는 17일부터 2월 15일까지 뉴욕 총영사관 민원실에서 접수를 받습니다. 17일은 휴일 때문에 퀸즈 플러싱 소재 H마트 유니온 매장에서 순회 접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재외공관을 직접 찾지 않더라도 인터넷과 이메일을 통해 등록이 가능합니다. 인터넷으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재외선거 웹사이트를 방문해 여권번호와 주민등록번호만 입력하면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은 재외선거인 신청서를 작성해 여권 사본과 체류허가증 사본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서는 뉴욕 총영사관 민원실이나 웹사이트, 재외선거관리위원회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 총영사관 이진필 재외선거관은 투표소는 지난해와 똑같이 설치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 투표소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뉴저지에 한 곳, 필라델피아에 한 곳, 뉴욕시티 쪽에 한 곳 이렇게 선정될 예정인데 아직 정확한 장소랑 일정은 저희 내년 2월이나 3월경에 저희 위원회의 의결해서 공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저희가 법 제도적으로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투표 편의를 확대하는 쪽으로 저희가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그 재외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그 국내 정치인 분들이 아무래도 그 재외 그 국민들의 어떤 권익 신장이나 이런 제 관심을 기울이게 하려면 그 재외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투표에 참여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재외선거에 적극적인 한인들의 참여가 필요해 보입니다. KBTV 뉴스 박정우입니다.
최근 부쩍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갑작스러운 한파에 차량을 예열하기 위해 공회전을 오래 하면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주는 환경 보존 등의 이유로 자동차에 시동을 걸어준 채 운행하지 않고 공회전을 하면 벌금을 부과합니다. 뉴욕시와 뉴저지주의 경우 최대 3분까지 차량의 공회전을 허용하고 뉴욕시를 제외한 뉴욕주의 경우 최대 5분까지 가능합니다. 지역별로 벌금, 예외사항과 같은 관련 규정들의 세부 내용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뉴욕시의 경우 공회전 규정 위반 적발 시 최소 $350의 벌금을 부여하고 있으며 2년 내 반복적으로 적발되면 최대 $2,000까지 벌금을 낼 수 있습니다. 또 스쿨존과 공공장소에서는 1분 이상 공회전을 할 수 없습니다. 뉴욕주의 경우 규정 위반 시 벌금은 최소 $500로 상황에 따라 최고 18,000달러까지 부과됩니다. 뉴저지의 벌금은 최초 $250입니다. 어제 뉴욕 한인회 3차 정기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 박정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제 열린 3차 정기 이사회는 지난 활동 보고, 60주년 기념 갈라, 향후 사업 계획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찰스윤 뉴욕 회장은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행사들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특별히 최근 열린 코리안 퍼레이드에 대해서는 70개 정도의 텐트가 설치되고 최초로 liquor license를 받는 등 성황리에 치러졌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어반을 개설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주 한국어재단 교수진과 뉴욕 한국교육원으로부터 재정 지원이 확보된 상황이지만 공간이 협소해 3층을 개조 후 뉴욕 한인회에서 한국어, 역사, 문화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별히 오는 60주년 기념 갈라에 대해선 한인회를 돕는 취지로 많은 사람들의 적극 참여가 필요하다며 강조했습니다. 찰스윤 회장을 필두로 뉴욕 한인회는 그동안 다양한 활동과 행사를 개최하고 적극 참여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선천적 복수국적 법안을 추진하고 서강대 산하의 회사와 협업을 통해 뉴욕 한인사회에 도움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노력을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KBTV 뉴스 박정우입니다.
이제 아마존에서 나이키 제품을 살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 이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이키가 더 이상 신발과 의류를 아마존에서 판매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소비자들에게 직접 판매를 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나이키는 2017년부터 아마존에서 판매를 시작했지만 이제는 소매 업체와 소비자들에게 직접 판매를 하며 더 차별화된 유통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현재 나이키의 큰 도매 업체 파트너로는 Foot Locker, Dick's Sporting Goods과 Nordstrom이 있습니다. 도매 판매에도 여전히 투자를 하고 있지만 나이키 매장을 구축하고 앱과 웹사이트를 업그레이드하는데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존이 배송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러한 장점을 크게 작용하지 않고 나이키는 아마존이라는 웹사이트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발언했습니다. KBTV 뉴스 이창환입니다.
디즈니의 새로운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가 어제 첫 출시됐습니다. 하지만 출시 이후 몇 시간 만에 기술적 오류가 발생해 일부 사용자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서비스 다운을 하려고 하면 연결할 수 없음 메시지 창이 나타났습니다. 이용자들은 자신의 SNS에 이러한 오류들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디즈니 측은 소비자 수요가 예상했던 기대치를 훨씬 넘어섰다며 사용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이번 문제를 인식하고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서비스는 월 69.99달러로 1년 이용권을 구입하면 디즈니, 픽사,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 다양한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지난 1년간 7만 명에 달하는 불법 이민자 자녀들이 구금 시설에 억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영유아에서 10대 청소년까지 69,550명의 아동이 구금 시설에 억류된 상태입니다. 불법 이민 아동은 전년보다 42% 는 수치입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이민 정책이 시행된 이후 더욱 심화됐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용소 안에는 전문 진료 인력이 없어 아동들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치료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열악한 시설에 수용되어 있는 아동들을 위해 적절한 조치가 시급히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건 사고입니다. 최근 아스토리아 디트마스 벌러버드 인근에서 고양이 4마리가 독극물로 죽은 채 발견됐는데 이 외에도 10여 마리의 고양이가 실종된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비영리 단체인 가디언 엔젤은 사건 발생 지역을 중심으로 전단지 배포 활동을 벌이면서 사건에 대한 관심과 범죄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억만장자이자 라디오쇼 호스트로 잘 알려진 존 캐시마티디스는 지난 10일 $1,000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그는 고양이를 죽인 이는 즉각 체포되어야 하며 용의자 체포에 단서를 제공하는 이에게는 직접 현상금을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학교 신입생이 사교클럽 환영회에 참석했다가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망한 사람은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주립대 신입생 에르난데스로 확인됐습니다. 학교 측은 예정된 환영회를 전면 취소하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샌디에이고 주립대 총장은 사망한 학생 유가족에게 가슴 아픈 애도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정확한 사망 원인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오전 4시 50분경 저지시티의 넵튠 애비뉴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한 주택에서 시작된 불은 옆에 있는 3개의 주택으로 번졌습니다. 추운 날씨와 연기 탓에 소방관들이 어려움을 겪었지만 불을 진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반면 화재로 인해 주택 한 채는 완전히 불에 탔고 다른 두 채는 심각하게 손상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지하실에서 불이 시작된 것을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지역 대한민국 해병대 전역자들의 청룡 장학회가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선발 대상은 뉴욕 뉴저지 해병대 전우의 자녀 또는 손주들로 고등학생 6명에게 $1,000씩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번 달 16일까지고 서류 심사 후 개별 통지할 예정입니다. 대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가 제46회 부회장 입후보 등록 접수 공고를 냈습니다. 부회장 입후보 등록은 20일 오후 4시까지며 장소는 뉴욕 교협 사무실입니다. 부회장 선거를 위한 임시총회는 12월 9일 오전 10시 30분에 열립니다. MTA가 메트로노스 기차역 25개 역에 주차비 인상을 추진합니다. 주차비는 13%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 요금 인상 외에도 현재 토요일에는 무료 주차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토요일에도 평일과 같은 요금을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요일 주차는 현재와 같이 무료를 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법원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해외 여행객을 상대로 영장 없이 휴대전화와 노트북을 검사하며 무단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은 위헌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여행객은 사생활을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며 합리적이어야 할 때만 물품을 수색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서 포커스인과 커뮤니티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네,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서는요, 지난 11월 5일에 선거가 이뤄졌습니다. 뉴저지주에서 6명의 한인 후보가 당선되는 쾌거를 이뤘는데요. 오늘 팰팍 유권자 협의회 권혁만 대표 모시고 투표 결과에 대해서 좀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5일에 선거가 좀 진행이 됐어요. 이번 선거가 좀 어땠나요?
예, 이번 선거는 우리 그 뉴저지 주 전체를 봤을 때에는 선거의 명칭은 중간 선거입니다. 전국 선거인데 후보자라든가 이런 그 모든 경쟁자들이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그 투표율도 저조했고 또 그 첫째는 선거 캠페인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투표는 그야말로 투표가 아니라 그냥 일부 후보자 선보기 식으로 이렇게 당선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좀 로컬 선거의 결과를 분석하자면 어떨까요?
예, 지금 그 로컬 선거도 역시 주정부 상대의 그 선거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그 투표율이 저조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특정 지역, 잘 아시겠지만 앵글우드 클립스 있죠? 거기에는 그 30년 동안 그 민주당 정권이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3년 전에 공화당 이제 그 시장을 탈환해 가지고 3년째 있는 과정에서 그 대단위 아파트 건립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아파트 건립에 대한 그 지지를 민주당 쪽에서 했다는 그런 그것 때문에 이번 선거에 민주당이 결국은 패배했지요. 그 이유는 주민들의 뜻을 무시하면은 결국은 후보자고 정권이고 남아나지 못한다는 게 아주 완전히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로컬 선거는 완전히 기초 단위이기 때문에 주민들의 그 뜻을 특별히 좀 받들어주는 그런 후보라야지만 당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주민들의 좀 목소리를 담을 수 있는 게 선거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다면 좀 팰팍의 동향은 어땠나요?
팰팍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은 팰팍에서 후보자를 이번에 뽑는 것이 주 하원 의원 2명과 또 카운티의 freeholder 3명, 그리고 팰팍의 시의원 2명, 교육위원 3명 이렇게 뽑는데 사실상으로는 거의 민주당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당선이 거의 100% 뭐 확실시 됐다고 봐야지요. 그리고 교육위원은 3명 뽑는데 3명밖에 출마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표만 나와도 그건 당선되는 거기 때문에 후보자에 대해서 또 정책에 대해서는 별 이슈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캠페인 할 필요도 없고 후보자들이 또 유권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투표장에 꼭 나가야 될 그러한 하등의 이유도 없는 선거였습니다. 이번 선거가. 그러나 팰팍은 좀 다른 타운하고 틀렸던 것이 이번에 6,113만 불 그 학교 개보수 예산이 아주 첨예하게 주민들의 그 여론을 이렇게 이끌어왔지요. 그래서 주민들이 그 찬성이냐 반대냐 이거 가지고 이제 앞으로 25년 동안 주민들의 삶의 질에 굉장히 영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세금이 많이 오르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그 부동산 값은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든 문제를 봤을 때에 상당히 그 팰팍 주민들한테는 아주 센시티브한 문제이기 때문에 투표 참여가 그래도 좀 높았습니다.
앞으로 좀 어떻게 바람직하게 시정 운영을 해야 할까요?
팰팍은 시장서부터 시의원 6명 모두가 민주당입니다. 바로 그 점이 장점이면서도 단점인데, 특히 그 한인 시의원이 지금 3분이 있고 시장이 한인 시장이 이제 금년부터 직무를 시작했는데, 뭔가 우리 그 한인들이 타민족들한테 모범을 보이려면은 우리 민족 자체도 그렇지만은 타민족한테도 좀 더 겸손하고 적극적이고 소통하는 그러한 그 자세가 적극 좀 먼저 선결되어야지 않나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많은 얘기 해주셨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한인 유권자협의회 권혁만 대표와 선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Creative Media. CreativeMedia.net. Creative Media. CreativeMedia.net. Creative Media. CreativeMedia.net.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KBTV News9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학자금, 결혼자금, 노후자금 준비. 뉴 밀레니엄 뱅크가 알뜰한 적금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3년 만기 적금 연이율 무려 2.65%, 무려 2.65%. 뉴 밀레니엄 뱅크와 함께 미래를 준비하세요.
FDIC member and equal housing lender.